자, 오늘은 남자분들이 여자한테 흔히 하는 거짓말에 대해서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이 나오는 거짓말인데 간혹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지연아, 나는 남자 중에서도 보수적이라서 반드시 사귀고 나서 진도를 나갈 수가 있어 라고 하시는데 그건 정말 제가 장담컨대 제 왼손을 걸고 거짓말입니다. 진짜 사귀고 나서 진도를 나갈 수 있는 남자가 있다면은 제가 이 손 절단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정말 남자가 만에 하나 100% 사귀고 나서 진도를 나갈 수 있다 라고 한다면은 빠르게 그 남자를 비뇨기과로 데려가시거나 아니면 성기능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솔직히 그런 남성과는 연애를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일단 남자분들이 사귀고 나서 진도를 나갈 수 있다 라는 말을 왜 하냐면은 사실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기 위함이에요. 나는 사귀기 전에 진도를 충분히 나갈 수 있다 라는 게 모든 대한민국 남자분들의 속마음이지만 그렇게 말을 했다가 너무 내가 밝히는 남자, 가벼운 남자로 낙인 찍힐까봐 여러분한테 이미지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 그러한 거짓말을 치는 거니까 그냥 귀엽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자한테 간혹 오빠는 사귀기 전에 어디까지 가능해? 라고 물어보면은 남자분들이 뽀뽀, 포옹 이렇게 하시는데 과연 그럴까요? 사실 남자분들은 뽀뽀, 포옹 이상으로 모든 게 가능합니다. 사귀기 전에 혹은 첫 만남에. 그리고 두 번째 거짓말이 남자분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관계 초반에는 당연히 외모가 중요하지만 관계 중반 후반에 가서는 남자 또한 여자의 성격을 많이 본다. 관계 중후반에 가서는 여자의 외모가 딱히 나한테 먹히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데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불가능합니다. 왜냐면은 남자나 여자나 일단 사람의 이성의 외적인 부분을 안 볼 수 없겠죠. 하지만 여자분들은 남자를 종합적인 가치를 따지고 나서 그 남자의 값어치를 매기겠죠. 하지만 남자분들은 100이 있다면은 95가량을 일단 외모를 토대로 그 여자의 가치를 먹인 다음에 나머지 5 정도를 토대로 그 여자의 가치관, 성격 이렇게 판가름합니다. 진짜로. 그래서 정말 지나가다가 너 무직 백수인 예쁜 여자 만날래? 아니면은 정말 건실한 못생긴 여자 만날래? 라고 한다면은 대한민국 남자 100명 중 99명가량이 무직 백수인 예쁜 여자를 좋아합니다. 물론 남자분들이 관계 초반에 외모가 중요하고 나서 그 다음에 관계 중후반 갈수록 여자의 외모에 약발이 떨어진다 라고 하는데 그 약발이 100에서 95 정도로 떨어진 것이지 100에서 50으로 떨어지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또 남자분들이 나는 사람을 오래 보고 나서 연애한다 라고 하는데 이것 또한 거짓말입니다. 왜냐면은 남자는 정말 비교적 여자분에 비해서 첫인상, 첫 느낌이 계속 가는 경우가 다반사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좋으면은 그 여자가 철수야 사귈래? 라고 하면은 사귈래? 라고 말을 하는 남자분들이 100명 중에 100명입니다. 네, 절대 예외가 존재할 수 없죠. 그런데 나는 굳이 왜 오래 보고 나서 연애한다 라고 말을 하냐면은 그냥 그 여자분이 앞에서 저는 남자를 오래 봐요 라고 하니까 공감대를 쌓기 위해서 저도 여자를 오래 보고 나서 연애합니다 라고 대충 둘러대는 것이죠. 앞에 있는 여자분이 마음에 든다면은 바로 첫 만남에 고백을 받을 수 있는 게 대한민국 모든 남자분들이거든요. 예. 근데 만에 하나 여러분이 저는 첫 만남에 연애 가능합니다 라고 말을 했지만 남자가 굳이 여러분을 오래 보고자 한다는 것은 아쉽지만 여러분을 좋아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자분들이 여자한테 많이 하는 거짓말 세 가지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렸고요. 대부분의 거짓말들이 일단 여자분에게 이미지 관리를 하고자 하는 것이기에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말아주시고 그냥 귀엽게 봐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